안녕하세요. 국민차 매매단지 서화모터스 김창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디엠 이륜 모델이고요. 이 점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제 십오 년 일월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천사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가만 삼백삼십팔만 원 이제 추가된 옵션 사항이 있습니다. 이 옵션 사항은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설명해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천삼백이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제 앞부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뭐 범퍼나 이런 거 뭐 주행하시다가 살짝 돌방 같은 거 튀어서 아마 이랬겠죠. 그 휠 상태 같은 경우에는 네 군데 아까 봤는데 얘 좀, 얘가 좀 기스가 좀 많이 심하게 있는 편이고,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심한 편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네 가지 중에 이제 비교했을 때 얘가 좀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뒤 보니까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씩은 남아 있어요. 뭐 충분히 타시다가 이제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칠은 안 나갔지만 여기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외관 상태는 깔끔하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휠도 보시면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뭐 생활기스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전반적인, 네, 여기도 휠 상태 보여드리면 여기는 좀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도 외관은 전반적으로 이제 뭐 특출, 특별하게, 아, 여기만 조금 이제 기스가 있는 부분이 눈에 보이는데, 이 부분 말고는 지금 딱히 뭐 눈에 띄는 뭐 그런 부분은 딱히 없습니다. 여기 휠도 이쪽 살짝 있고요. 외관은 전반적으로 상태 괜찮네요. 그래도 십육 년식 오 년 정도 탄 모델인데 이 정도 외관 상태 컨디션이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실내 보여드리면 이제 옵션이 뭐가 추가됐느냐 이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보신 것처럼 이 화이트 컬러 요것도 지금 추가 옵션이에요. 요것도 돈 주고 선택해야 되는 추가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운 가죽 시트, 이것도 가죽 시트로 해서 이거 추가, 이것도 옵션이에요. 뭐 여기 조금 이제 해져 있긴 한데 그래도 뭐 타는데 뭐 문제는 없는 편이라, 가죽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좀 흔적들이 보입니다. 가죽이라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요즘에 브라운 시트 고급식으로 잘 나왔잖아요. 색깔도 잘 나왔고 이거 찾는 분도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어, 이 가죽 시트는 매력적인 색상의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좀 이따 이제 개폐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거 프리미엄 사운드 내비랑 같이 이제 추가 옵션이에요. 내비랑 요 사운드랑 같이 이제 있는 거, 요거 또 추가 옵션이고, 그리고 요 삼 열이 있어요. 이건 칠 인승입니다. 뒷자리 보여드리면 그래도 이렇게 지금 뒤에 보시면 공간, 요 등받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등받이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뒤에 보시면 네, 요것도 옵션이에요. 삼 열 에어컨, 리어 에어컨 요 삼 열도 여기서도 뭐 탈 수 있잖아요. 에어컨 나옵니다. 이것도 옵션이에요, 다. 얘도 이제 뭐 특별하게 쓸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명절이나 이럴 때 사람 많을 때 움직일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칠 인승이 굉장히 또 큰 역할을 합니다. 뭐 만약에 올려, 올려서 타시면 뭐 좁긴 하겠지만 그래도 오 인승보다 칠 인승이 있다는 거를 굉장히 이것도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까지 옵션은 다섯 개가 들어가고요. 실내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실내 보시면 자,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도 한번 켜드려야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주행거리 이제 십육만 칠천사백팔십 킬로미터네요. 그리고 이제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저장해서 시트 메모리, 그리고 전동. 이게 어쨌든 싼타페 이 점 이도 지금 제일 그거지만 저거 모델 자체도 최고급 제 사양의 모델의 옵션들도 있고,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기 때문에 제일 이제 끝등급이에요. 제일 끝등급이기 때문에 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이런 거 있고 다 오토예요. 또 요즘에 현대, 현대기아차들 보면 운전석만 뭐 오토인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지금 네 군데 다 오토 윈도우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전자 파킹, 요것도 이것도 스페셜 모델에만 들어가 있는 그런 옵션 사항입니다. 통풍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 유용하죠. 오늘 요즘 같은 이제 더운 시기에 통풍 시트는 아주 유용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뭐 당연히 또 이제 여긴 장착되어 있는 블랙박스는 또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자, 썬루프 한번 또 보여드려야죠. 개방감 있게끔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멀리 나가죠. 썬루프 개방이 굉장히 이제 널찍하고요. 썬루프 작동 상태나 이런 것도 뭐 소리가 약하거나 힘 딸린 소리도 전혀 안 들리고 잡소리나 이런 것도 안 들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열린 상태예요. 이게 엄청 넓죠, 개방감이.
뒷자리에 타서 위에를 보더라도 굉장히 이제 하늘을 딱 볼 수 있게끔. 어, 선루프 영상 찍다가 제가 잘못해서 영상이 멈춰져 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뭐 선루프 여는 건 버튼 이거고요. 그리고 오픈 이제 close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덮개만, 선루프 열고 싶지 않은데 덮개만 개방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개방만 해도, 지금 여기가 실내 주차장이라서 천장이 좀 이제 밝은 모습이 안 보이는데 밖에 나가서 이제 햇살 위에 이제 비춰지면 따스한 햇살이 엄청 들어오겠죠. 충분히 뒷좌석에서도 위에를 보는데 전혀 이제 개방감이 엄청 좋은 편이고요. 이렇게 하면 또 닫아지고요. 네. 뭐 선루프 안 열더라도 요거 덮개만 많이 여시는 분도 꽤 계세요. 답답함이 이제 좀 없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위에 햇빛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하늘도 볼 수 있고 이러니까 개방감이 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죠. 전반적으로 이제 십육 년식의 이제 연식 대비 또 키로수도 거의 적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아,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거 하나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게 지금 보이실까 모르겠지만, 아, 여기 보이시죠? 이게 지금 신품으로 갈아놨어요. 얘가 지금 저희가 이제 매입하러 갈 당시에 서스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고객님께서 이제 앞쪽 서스를 교환했다고 하셔가지고 이것 때문에도 저희도 비용을 좀 더 드린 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수 있는 사항들은 다 설명드렸고요. 요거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제 친절하게 다 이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너무 멀어가지고 뭐 오기가 좀 꺼리시다, 그래서 구매는 하고 싶은데 이러신 분들은 저희가 계약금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받고 하면 잔금 처리 다 해주시고 하면 저희도 또 보내드리고 또 탁송거리도 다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염려치 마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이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